둘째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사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주님의 성도들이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저도 여러분과 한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 교회 출석해서 열심히 전도 나가고 싶은 마음이 쿠바 선교사로서 쿠바에서 해야 되겠지만 <laughs> 여기서도 하고 싶습니다. 내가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자신이 그랬으니까. 스스로 예수를 구주로 찾아본 적이 없는 청년이었습니다. 자기 의로. 그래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그런 행위 중에 하나로서 교회도 핍박하고 훼방자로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부활을 여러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게바로부터 시작해서 막달라 마리아 그 여자들에게도. 그래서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도 주님이 나타나셨다고 하면서 그 다음에 자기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십 절을 왜 앞서갑니까? 주님 따라가야지. 그래서 사도 바울도 죄인 중에 괴수다. 괴수라는 말은 첫 번째, 내가 제일 악한, 내가 제일 악질 괴수다. 내가 죄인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인데 열매를 보게 됩니다. 시작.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서 삭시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 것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내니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말씀 받으면 생명의 말씀이 역사하는 것이 내가 뭔데? 아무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도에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헛되지 아니하고 열매 맺는 남은 인생 되기를 다시금 새롭게 결심하고 섬기기 원하는 하나님의 교회, 교회 성도들 가정 가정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옛날 전화 오는데 안 해. 전화가 우리가 통화를 안 돼. 그러니까 전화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오, 축하드립니다.
지나온 하루하루 모두 주님의 은혜, 당신 가는 그 길에 주님 축복하시리. 당신의 삶을 통해 주님 뜻 이루어지길.